안녕하세요. 다둥아빠입니다. 오늘은 김형환 교수님의 2주차 온라인 교육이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1인 기업 90기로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벗어나서 <laughs> 잠깐의 독서 카페에 가가지고 공부를 하고 지금 저희 어머니께서 아이들을 봐주고 계십니다. 전 들어가면 시간이 정말 너무 빨리 지나가서 영상 촬영을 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집 앞에서 촬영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하는 거는요, 여전히 죽어도 사장님이 되어라 라는 책입니다. 여기에서 오늘의 주제는 퍼즐을 하라 라는 내용이에요. 저는 퍼즐을 잘 안 해보는데요. 김형환 교수님은 퍼즐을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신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서 강조하시는 건요, 이 퍼즐을 통해서 배우는 거는 바로 디테일이라는 거죠. 디테일에서 승부가 난다라는 겁니다. 바로 저희가 이력서를 낼 때도 자기소개서에 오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지원자는 아, 그 오타쯤이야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거를 뽑는 인사 담당자는요, 그런 오타 하나도 잡지 못하는데 일처리 방식은 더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우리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디테일을 승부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또 있는 사람이 더한다라는 그 얘기를 김형환 교수님이 이렇게 풀어주셨습니다. 있기 때문에, 더하기 때문에 있는 거다. 그러니까 있는 사람이 더한다라는 게 아니라 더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거다라는 거죠. 디테일을 더하면 할수록 그 사람은 그 자리에 지킬 수밖에 없다는 거. 우리 1인 기업가들은 정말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형환 교수님이 얘기하셨어요. 아침 15분 빨리 시작하라. 그리고 저녁에 15분을 좀 더 늦게 마무리해라. 예, 그렇게 하면서 나의 역량을 극대화하는 거, 그리고 나의 시간들이 누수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 그리고 짜투리 시간에 내가 인터넷 서핑이나 그런 걸 하지 않고요. 차라리 쪽잠을 자서 에너지를 충전한다든지 아니면 아이들이나 학생들에게 편지를 쓴다고 합니다. 저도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편지를 쓰는 교수님 너무 멋지다. 저도 그 부분은 좀 닮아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인상적으로 느꼈던 부분은 천 조각 퍼즐도 한 조각 한 조각으로 시작해서 한 조각으로 마무리된다. 결국에는 한 조각 한 조각의 싸움이다라는 거죠. 여기 계신 분들도 한 조각 한 조각 싸워 나가면서요, 한 번에 바꾸는 것보다, 그러니까 단번에 바꾸는 것보다 하나씩 하나씩 바꾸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죽어도 사장님이 되어라 라는 책에 페이지 78페이지 퍼즐을 하라라는 내용에 대한 저의 간단한 리뷰를 마치고요. 여러분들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도 힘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같은 오늘은 없습니다. 네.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